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은 지식의 은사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우리 현대 사회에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은 꼭 필요로 하는 것이 삶의 지식이지요. 지식이 있어야지만이 자기의 필요, 자기의 욕구, 또 어, 자기가 소원하는 것들을 이렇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아, 이 배움의 과정을 어렸을 때부터 아마 오늘에까지 아마 끝이지 않을 겁니다. 아, 여러분 유치원생들, 초등학생들 굉장히 열심히 공부하지요. 예, 세상으로부터 이 살아갈 수 있는 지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럽니다. 중고등학생들 사실은 이게 어, 이 지식을 그냥 배우는 것이 아니라 가장 경쟁을 합니다. 어, 치열하게 싸우고 있어요. 남보다 많이 그 세상 지식을 소유해야만이, 소유해야만이 바로 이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이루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세상 지식을 채우기 위한 경쟁이 치열하고요. 아, 그것은 어, 오늘날에도 이 현대사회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계속 필요한 지식들을 채워나가야지만이 살아가야 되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그 아파트 그 뒤편에는 한 학교가, 어, 이 중고등학교가 하나 있는데, 어, 그 배움의 기회를 놓친 나이 많으신 연세 드신 분들을 위한 그 이 학교입니다. 그 앞에 프랭카드가 붙여 있는데 이렇게 붙여져 있어요. 바로, 어, 배움을 그친 사람은 나이가 젊어도 늙은이고, 어, 계속 배우는 열망을 갖고 있는 사람은 바로 나이가 많아도 젊은이다. 이렇게 붙어 있는 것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배워야 된다, 공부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내가, 어, 공무원 하고자 합니까? 공무원에 필요한 그 시험을 합격을 해야 됩니다. 그 주시고자 하는, 그 배우고자 하는 내용을, 그 지식을 소유하지 아니하면은 공무원 생활 할 수가 없어요. 또 우리의 삶에 전문 지식이 있어요. 어, 의학이라든지 법률이라든지 또 어떠한 그 연구원 생활들, 그 깊은 지식을 갖고서 사회에 덕을 주기도 하고 또 세상에 큰 유익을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또 자기의 욕심으로, 어, 이 나쁜 지식을 가져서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는 것들도 많이 있죠.
요즘 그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하고 있는데 그들이 그 전쟁 무기를 개발하는 것은 그건 바로 좋은 지식이라고 볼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들의 그 욕구를 통하여 어, 오직 자기만을 위해서 그 해로운 지식으로 심지어 사람들을 죽이는 살상 무기들을 만드는 것이지요. 아, 오늘 내가 뭐 이런 세상적인 지식이 꼭 필요하다고 해서 이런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은 바로 지식의 은사에 대해서 어, 이 사모하기를 원해서 이렇게 서두에 이와 같은 말을 했는데, 이 지식의 은사는 어떻게 임하는 줄 아십니까? 아, 여러분, 이 성경의 그 열왕기상 삼 장에 보면은 이 솔로몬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왕이 됐을 때에 하나님께 천번의 제사를 드리는 내용이 나오죠. 아주 그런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모습을 통하여서 이 하나님께서 꿈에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묻습니다. 그래, 네가 나에게 이렇게 간절히 예배하는 목적이 무엇이냐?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솔로몬은 말합니다. 하나님, 내가 나라를 잘 다스리기 위해서 하나님, 내가 요구하는 것이 있어요. 어, 많은 목사님들과 또 그 성도들이 솔로몬이 그때 지혜를 구했다고 하는데 사실은 지혜를 구한 것이 아니라 바로 듣는 마음을 어, 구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잘 알고 있어줘야 돼요. 바로 이 열왕기상 삼 장 구 절에 보면은 하나님 앞에 듣는 마음을 달라고 했습니다. 이 듣는 마음이 원어로 레드 쇼메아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어, 풀어보면은 듣고 순종하는 마음을 말합니다. 듣고 순종하는 마음. 바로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소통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어떻게 하냐면은 하나님께서 그의 이 원하는 것을 들어주셨을 때에 그가 이제 재판하는 내용을 통하여서 확연히 드러납니다. 아, 두 여인이 한 아이를 데리고 와서 이 자녀가 누구의 어린 이 자녀인지 판결해 주세요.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그랬을 때에 이 솔로몬이 참 어, 전혀 예상치 못한 판결을 내리죠. 무슨 판결을 내리냐면은 어, 그 이 종들에게 칼을 가져와서 그 아이를 반을 잘라서 나누어 줘라, 이런 판결을 내리는데 그 친모였던 여인은 그 판결을 듣고 얼마나 놀랬는지 어, 제가 포기할 테니 그 아이를 죽이지 말라는 그 이, 이, 이 간구함을 이 솔로몬이 듣고 아, 아, 누가 친모인지를 알고 그 아이의 친모를 찾아주는 내용을 보고서 사람들이 참 솔로몬이 지혜롭다고 얘기한 것 뿐이죠. 드러나는 상황을 통하여서 바로 다윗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다고 하는데 원래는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이죠. 하나님, 어떻게 이 판결을 내려야 될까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아이를 죽이라고 하, 어, 이 하인들에게 이렇게 이 말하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지요. 그렇게 듣고 순종했을 때 그런 결과가 드러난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어, 여러분, 솔로몬의 아비가 누구냐면은 다윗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어, 하나님과 소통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가 어, 어, 골리앗을 죽이고 사울왕의 미움을 받아 광야로 숨어서 이렇게 다닐 때에 한 번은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 숨어 있었습니다. 이십삼 장에 그일라라고 하는 지방에 숨어 있었는데 당시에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농산물을 자꾸 뺏어가니까 다윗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랬을 때 다윗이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과 소통하는 다윗의 물음에 하나님은 그들을 도와주라고 얘기했을 때에 다윗은 그를 따르는 그 병사들에게 도와주라고 어, 합니다. 그랬을 때 그의 병사들이 깜짝 놀라죠. 자칫하면 우리의 위치가 발각되어져서 그렇게 행할 수 없다고 말을 합니다. 그랬더니 이 다윗이 또 하나님께 재차 여쭈어요. 부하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은 도와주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사무엘상 이십사 장에 보면 더 놀라운 내용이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다윗이 드럼소바위에 또 피신해 가 있을 때에 그 사울에게 한 사람이 사울을 찾아가서 정보를 제공합니다. 그랬더니 사울이 군사 삼천 명이나 데리고 다윗을 찾아 죽이려고 하지요. 그러다가 피곤하여 한 굴에 들어가서 볼일을 보고 잠이 들었을 때 공교롭게 그 굴 깊은 곳에 다윗과 그를 따르는 몇 명의 장수들이 숨어 있었습니다.
한 장수가 이렇게 말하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하나님께서 원수를 해야 할 기회를 주신다고 했는데 그날이 바로 이때이군요. 누가 봐도 그것은 확실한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죽이질 않고 그로 인하여 어, 또 광야 생활을 더 하는 내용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왜 그랬는가? 아직 다윗이 때가 되어지지 않았는데 사람들이 다윗을 모르는데 그때 사울을 죽였다면 아마 쿠데타를 일으키를 여겨서 다윗이 왕이 되었어도 백성들이 다윗을 따르지 않은 정치력이 약한 혼란스러운 국가가 되어질 수밖에 없는 것을 다윗은 몰랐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때 그를 죽이지 않고 어 하나님께서 훗날 이 스스로 이 사울이 이, 이 죽임을 당할 때까지 기다리게 하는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참, 아, 참된 지혜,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의 은사는 세상의 지혜와 다릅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하나님의 이, 그 지혜, 지식을 이 사모하려면 바로 하나님과 소통하는 사람이 되어져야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꿈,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환상, 하나님으로부터 성령의 음성, 하나님, 하늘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계시, 이것을 잘 듣고 순종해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어떤 위로부터 오는 그 성령의 음성, 성령으로 주시는 것에 잘 듣고 순종할 때 나타나는 결과, 나타나는 그 어떠한 증상, 나타나는 것들이 참으로 아름다워질 때 그것이 내 삶의 축적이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러면은 그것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바로 마귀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세상의 영혼들을 구원할 수 있는 놀라운 지식을 내가 계속해서 내 삶에 채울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 기자는 말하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알라고 얘기하지요. 여러분, 점점 점점 위로부터 내가 하늘의 지식을 이렇게 채워나가게 되어지면요, 사람을 바라볼 때 저 사람은 전도의 대상이다, 기도의 대상이다, 사랑으로 베풀어야 되겠다, 아니면은 하나님의 그 이 율법의 말씀으로 바로 죄를 지적해야 되겠다. 이것이 스스로가 이 통로가 열린 사람은요, 그것을 분별해 냅니다.
모든 하나님의 지식이 채워진 사람은요, 영적인 시야가 넓기 때문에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 하늘의 지식을 채워 있기 때문에요, 보는 곳이 다릅니다. 들어도 분별이 되어집니다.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갖고 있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해서 내가 어떻게 성령의 인도를 받는지 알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소통하여 하늘로부터 내가 듣고 순종하여 경험되어진 많은 것들이 내 삶에 신령한 지식으로 남아있다면 그 사람은 영적인 거인으로서 하나님의 큰 힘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지식의 은사 사모하는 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